중화인민공화국 창립 육십오 주년을 맞아 중국 전역은 다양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베이징 창안거리의 매혹적인 야경이 수많은 시민과 관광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다고 합니다. 국경절을 맞아 베이징 창안거리에 오색영롱한 등불이 걸렸고 톈안먼 광장과 창안거리의 연선에는 백이십 개 종류의 화분 칠십오만 개가 마련됐습니다. 톈안먼 광장에는 조국을 축복한다는 입체 조명 경관인 대형 화환이 설치됐으며 창안거리 연선에도 열 곳을 선택해 입체 엘이디 조명 화단을 마련함으로써 전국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과 베이징 시민들을 위해 아름다운 베이징 야경을 보여주었습니다. 늦은 밤이었지만 베이징 창안거리에는 야경을 구경하기 위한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관광객들은 오색영롱한 등불이 반짝이는 창안거리를 걸으니 마치 동화왕국에 들어선 듯해 로맨틱하고도 매혹적인 분위기에 젖어든다고 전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온 관광객들은 베이징 톈안먼 광장 중심에 설치된 조국을 축복한다는 엘이디 조명 화단 앞에서 기념사진을 남기며 아름다운 모습을 카메라에 담았습니다.